Wild how the river runs. You're in the current, try not to get lost. And you're calling out for anyone to find you now.
안녕하세요. 너굴곰TV의 너굴곰입니다. 네, 오늘도 역시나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비트코인 기준에서 약 횡보를 하고 있고요. 상승도 아니고 하락도 아닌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며칠째 좀 지루하게 좀 이렇게 패턴이 좀 이어져 나가고 있는데요. 곧 비트코인 상승이 좀 크게 있을 거라고 좀 그렇게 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눈에 띄는 장세는 이제 스텔라루멘 코인이 드디어 이제 좀 많은 상승을 좀 하고 있습니다. 스텔라루멘이 한동안 좀 지지부진했었는데 되게 이렇게 올라가니까 좀 반가운 모습이고, 원래 스텔라루멘 코인은 리플 코인하고 좀 커플링이 돼서 같이 움직이는 그런 특징을 가진 코인입니다. 그런데 한동안 리플 코인이 오르는 동안 스텔라루멘 코인은 많이 오르지 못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상승을 좀 보게 되니까 좀 반가운 면도 있고, 스텔라루멘이 오르니까 곧 리플 코인도 오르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좀 만들어주는 그런 장세가 되겠습니다. 리플 코인도 마찬가지로 비트코인하고 좀 비슷하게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리플 코인도 앞으로는 더 큰 상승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회가 되신다면은 리플 코인도 지금 이 시점에서 좀 매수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메이저 코인을 구매해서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실 생각이시라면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보시면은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44.86%입니다. 이더리움이 좀 상승을 많이 하면서 이더리움 쪽으로 도미넌스가 많이 빠져나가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김치 프리미엄은 비트코인 기준에서 11% 정도 되겠습니다. 어제보다 1%포인트 상승한 수준이고요. 이게 앞으로 계속 올라갈 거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쨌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나머지 잡 알트코인들이 상승할 때에 이 김치 프리미엄이 상승하는 모습은 항상 있어왔던 모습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 올라갈 것이다 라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오늘 시황이 되게 별다를 게 없어가지고 제일 눈에 들어오는 것이 스텔라 루멘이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것들은 이미 말씀을 드렸고, 오늘 제가 도미넌스 관련된 자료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거 만드느라고 좀 영상이 좀 늦었는데, 보시면은 왼쪽에 있는 표가 2017년도 기준의 비트코인 도미넌스, 그리고 이더리움 도미넌스, 리플 도미넌스를 나타낸 표고요. 오른쪽에 보이시는 표가 2021년도 그 올해죠. 올해 비트코인 도미넌스를 나타낸 표입니다. 그래서 2017년 3월 6일 이때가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가장 높았던 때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상승장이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직전에 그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되겠습니다. 네, 여기 되겠습니다. 여기 84.59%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때 당시에 비트코인 가격이 1274불 정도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1274불. 그런데 이게 6월 19일 되면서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37.84%로 하락을 합니다. 이게 어마어마한 하락이거든요. 50% 가까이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빠집니다. 그러면서 눈에 띄는 게 이더리움 도미넌스가 7%에서 31%로 상승을 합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의 도미넌스 차이가 6% 정도 차이밖에 나지가 않거든요. 네, 이렇다라는 것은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이더리움으로 많이 이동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더리움 가격이 얼마나 상승을 하느냐, 19불이었던 게 373불까지 상승을 합니다. 거의 20배 정도 수준으로 상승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눈에 띄는 거는 또 리플코인. 리플코인이 원래 그 리플 도미넌스가 0.94%밖에 안 됐는데 9.84%로 상승하면서 리플의 상승률 보십시오. 이게 얼마나 되냐면 거의 한 40배 정도 돼 보이네요. 예, 40배. 40배가 상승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렇게 오는데 40배가 늘어난 거고, 요만큼 오면서 20배가 늘어납니다. 그리고 여긴 2배가 늘어나요. 예. 지금 이만큼 늘어났죠? 그리고 다음 2017년 12월 11일 이때가 다시 그 상승장 상태에서 가장 최고치를 찍은 도미넌스를 제가 날짜를 뽑은 거예요. 그래서 37.84%인 게 62.80%로 올라가고, 이더리움 도미넌스가 10.31%로 떨어지고 리플이 2.23%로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도미넌스가 비트코인으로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들어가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이제 비트코인만 상승하고 나머지 코인들은 하락하는, 아니면 횡보하거나 이런 모습인 거예요. 보시면 리플 코인이 이때 당시에 0.2835 그 달러였지만 이때는 0.2451 달러죠. 그러니까 거의 횡보 아니면 약 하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코인도 사실상 여기서 여기까지 한 90불 정도 올랐는데 이거는 사실 오른 게 아니죠. 비트코인이 이때 얼마가 올랐냐? 거의 7배가 올랐거든요. 7배 보이실 겁니다. 7배 오른 거. 자, 그리고 나서 2018년도 1월 15일입니다. 이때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가장 최저점을 찍은 시기예요. 32.81%가 되고 이더리움이 18.78%, 그다음에 리플이 10.20%. 그러니까 이때는 장세가 어떻냐 하면 이 비트코인 도미넌스를 그리고 이 이더리움 도미넌스, 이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이더리움으로 많이 간 것이 아니라 이게 아니라 이게 일로 많이 간 거예요. 잡코인하고 리플 일로 이쪽으로 많이 흘러 들어간 거죠. 리플하고 잡코인 쪽으로. 그러니까 진짜 그 마지막 상승이 올 때는 마지막 그 잡코인이 오르는 시기, 마지막으로 잡코인들이 엄청나게 펌핑을 할 시기에 비트코인 가격이 빠지기 시작할 때, 이때부터 진짜 하락의 모멘텀이 시작됐구나라는 거를 여러분들은 판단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도미넌스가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되는 겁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약 하락했죠. 한 3,000불 정도 빠졌습니다. 3,000불이 우리나라 돈으로 한 300만원 정도 되죠. 그런데 지금 기타 코인들이 도미넌스를 엄청나게 흡수하면서 여기서 상승이 엄청나게 일어나기 시작해요. 펌핑이죠. 예. 이때 이게 이런 패턴, 이런 도미넌스의 움직임 패턴이 그 2017년도에도 일어났지만 2017년도보다 4년 앞선 2013년도에도 비슷하게 패턴을 그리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장을 좀 한번 분석해 보자는 거죠. 이번 시장은 어떨 것이냐. 자, 2021년 1월 4일 이때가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비트코인이 상승 모멘텀을 타기 시작한 그 바로 직전, 도미넌스가 빠지기 직전에 도미넌스가 되겠습니다. 이게 거의 70%에 육박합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31,699불이고요. 그리고 이더리움이 12.83%, 리플이 1.18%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가격은 979불입니다. 근데 비트코인이 5월 10일 오늘 날짜 기준에서, 그러니까 1월 4일 이후로 계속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점차 점차 계속 떨어졌거든요. 상승했던 적이 없어요. 계속 하락했어요. 그러니까 2017년도 기준에서 봤을 때는 3월 6일 이후로 37%까지 찍을 때 한 번도 상승한 적이 없었거든요.
자, 볼까요? 그러면은 2021년 5월 10일까지 44%가 될 때까지 한 번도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상승한 적이 없습니다. 계속 하락했어요. 이때까지. 그러면서 이더리움 도미넌스 18.46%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더리움이 그리고 얼마까지 상승했느냐? 4103불까지 상승합니다. 이게 지금 몇 배인가요? 한 4배 정도 되겠습니다. 4배, 4배, 4.5배 정도 되겠네요. 비트코인은 여기에서 여기까지 1.5배 정도 상승했습니다. 1.5배. 그리고 리플 코인 볼까요? 리플 코인은 2.2% 정도 오르면서 지금 리플 가격이 7배가 올랐습니다. 그쵸? 지금 아직까지도 이때 2017년도 장에 아직 미치질 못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도미넌스가 더 빠져야 됩니다. 더 빠져. 그래서 제가 도미넌스가 한 30%대 후반까지는 빠지면서 이더리움과 메이저 코인들 그리고 리플 같은 그런 메이저 코인들이 오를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자, 그렇게 지금 수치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그 이후에 다시 비트코인만 오르는 시기가 올 거라고 제가 분명히 지난 방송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은 5월 10일까지밖에 와 있지 않는 시기이기 때문에 다음 장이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겠지만, 우리가 지난 역사, 비트코인의 어떤 흐름의 어떤 역사를 돌이켜봤을 때 62.8%까지 얘는 37.84%에서 62.8%까지 상승하면서 이 이더리움 도미넌스와 리플 도미넌스를 다 뺏어가거든요. 기타 도미넌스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저는 다음 도미넌스가 반등하는 시기, 그 시기가 비트코인이 다시 상승하는 시기가 되면서 알트코인과 이더리움 가격이 횡보하거나 약반등, 약상승이죠. 약상승하는 장이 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반등했던 도미넌스가 다시 하락하면서 최저점을 찍을 때 그때가 진짜 잡 알트코인과 김치코인들의 대상승장이 올 것이고, 그런 이후에 다시 한번 대하락장이 다시 찾아올 것이다 라고 저는 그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난 히스토리가 이번 히스토리까지 똑같이 적용될 거라는 보장은 없지만 비트코인 탄생 이래로 항상 이 패턴이 반복돼 왔다는 거를 생각해 봤을 때 완전하게 다른 패턴으로 가지는 않을 것이다. 그리고 이 도미넌스가 무한정 빠지진 않을 것이다. 무한정 빠지진 않을 거예요. 어느 순간에는 비트코인만 달려나가는 그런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상승하는 때가 반드시 올 겁니다. 네, 반드시 올 거예요. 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지금 30%대 돌입하는 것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전 비트코인을 다시 사 모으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런 장세가 있다. 그래서 뭐 밑에 그래프에도 보시겠지만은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빠질 때 그 이더리움 도미넌스가 상승하고 이런 식으로 아예 반대로 움직이거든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상승이. 그렇기 때문에 이번 장세도 비슷하게 그려질 것이다 라는 거를 좀 분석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트레이딩 하실 때도 내가 잡코인만 갖고 있다, 나는 진짜 메이저 코인 난 모르겠고 난 진짜 막 크게 먹을 거라서 난 잡코인만 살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때를 노리셔야 되는 거예요. 이때 마지막 대상승. 물론 지금도 많이 오르고 있긴 합니다. 지금도 이때도 뭐 많이 올랐죠. 근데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다시 상승할 시점이 오면은 자발트 코인이 계속 그냥 힘도 못 쓰게 되는 분위기가 올 거라고 전 보거든요. 여기에서도 그렇고. 예. 그래서 그거를 잘 판단하셔가지고 투자하시기를 말씀드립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분석해드린 거 도미넌스 관련돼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 뉴스 이제 시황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에이다 코인이 호주에서 관심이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1월 말부터 3월 14일까지 절정에 달했다라고 하고, 가장 에이다 코인에 관심이 많은 나라가 네덜란드와 아일랜드, 호주로 나타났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좀 중요한 대목 같은데요. 그 암호화폐 전문가인 그 데이비스라는 사람이 카르다노가 블록체인에서 smart contract 기능이 가능한 기대치 높은 알론조 업그레이드를 출시하면 엄청난 상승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smart contract 기능 하면 대표적으로 이더리움이 있죠. 근데 앞으로 이 에이다도 smart contract 기능을 제공을 하겠다. 그러면은 그 에이다 코인 네트워크 안에다가 DeFi라든지 NFT라든지 그런 코인들의 생태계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지금 이더리움이 이렇게 큰 상승을 하고 있는 이유도 큰 몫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NFT와 DeFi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에이다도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에이다도 앞으로 기술적인 측면에서 많은 발전이 있을 것이고 가격적인 측면도 분명 지금보다 더 나아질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두 번째 뉴스입니다. 두 번째 뉴스. 비트코인 채굴회사 비트팜스라는 회사가 나스닥 상장 승인을 획득했다라고 합니다. 아직 상장된 건 아니고 상장 승인을 획득했다라고 합니다. 네, 그런 소식이고요. 그래서 지금 뭐 비트코인 관련된 업체들이 하나둘씩 나스닥에 올라가고 있어요. 거래소로는 코인베이스가 있고, 그쵸? 그리고 채굴 업체로는 비트팜스가 있고, 암호화폐 관련 업체들이 나스닥에 계속해서 올라간다라고 하는 거는 코인 시장도 무작정 규제만 할 수 없는 시장이라는 것을 반증적으로 보여주는 뉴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비트팜스가 되게 예전부터 이제 유명했던 것이, 얘네들이 캐나다 퀘벡주에 5개의 마이닝 거점을 두고 있는데 100% 수력 발전으로 가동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게다가 이 퀘벡주가 온도가 굉장히 낮은 지역이에요. 그래서 진짜 낮을 때는 영하 20도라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 채굴기에서 발생하는 열, 발열 이런 것들을 따로 뭐 환기시설이나 이런 그 시스템들을 구동하지 않고도 충분히 기동이 가능해서 친환경적이라고 예전부터 불리웠던 그런 그 코인 채굴 업체가 되겠습니다. 이런 친환경적인 어떤 에너지를 활용한 비트코인 채굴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봤을 때 단순하게 그냥 비트코인은 채굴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에너지 소비가 많고 그 환경에 되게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 라는 그런 어떤 편견을 좀 없애줄 수 있는 좀 회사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 암호화폐 거래소 웹트래픽에서 4월에 5억 3천만 명의 방문자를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2018년도 1월 달에 5억 3170만 건의 원래 접속 기록이 있었는데 지난달 4월에 5억 3112만 건으로 집계가 됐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2018년 1월 달에는 지난 4년 전에 대상승장이 있었을 시기인데 이것과 비슷하게 지난달에 나왔다라는 거예요. 접속 건수가. 그렇다는 거는 지난 4년 전 불장 때보다 훨씬 이 코인 시장이 사람들에게 더 많이 알려져 있고 투자자들도 그만큼 많이 생겼다. 관심을 갖는 사람들도 많이 생겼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사람들의 관심이 지난 4년 전보다 많아졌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최고점은 당연히 높아지는 것이고, 그 다음에 알트코인들의 최고점도 당연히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겠죠. 네, 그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 뉴스입니다. 이더리움 staking 수 전주 대비 30만 이더가 늘어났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제가 이 staking 소식을 좀 전해드리면서 그 staking으로 이더리움 2.0에 예치된 staking 금액이 원래 400만 이더다라고 지난번 뉴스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거의 일주일 만에 30만 이더가 더 늘었어요. 30만 이더. 그러니까 이 staking된 금액이 늘어났다라는 의미는 이 staking된 금액의 이더는 매도가 되지 않는 이더리움입니다. 그냥 lock-up이 걸려있는 이더리움이에요. 그러니까 팔 수 없는 이더리움의 양이 늘어날수록 이더리움의 가치는 더 높아지고 희소성이 생긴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이 staking의 수는 계속 늘어날 거라고 좀 판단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더리움의 상승은 미국 기관 투자자가 주도하고 있다라는 이런 분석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관 투자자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 staking 양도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이더리움 가격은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전달드릴 뉴스까지도 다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오늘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도미넌스의 어떤 패턴 분석, 이 도미넌스의 어떤 패턴 분석을 잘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요. 제 말에 동의하실 수도 있고, 뭐 참고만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신경 안 쓰실 수도 있는데, 어쨌든 제가 코인 시장에 5년 정도 있었는데 그동안 어떻게 제가 이 도미넌스를 가지고 좀 갖고 놀았었던 그런 것들의 데이터를 좀 보여드리는 거니까 뭐 재미 삼아서 한번 해보실 분들은 계산해 보셔도 되고요. 네. 어쨌든 오늘 도미넌스 가지고 이렇게 좀 해봤는데, 오늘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